이천십오 경향신문 신춘문예 시 당선작 선수들 김관용. 전성기를 지난 저녁이 엘피판처럼 튄다. 도착해보면 인저리타임. 목공소를 지나 동사무소. 골목은 늘 복사된다. 어둑해지는 판화 속에서 옆집이라는 이름을 골라낸다. 옆집하고 발음하면 창문을 연기하는 배우 같다. 보험하는 옛 애인이 전화한 날의 저녁은 폭설과 허공 사이에서 방황하고 과외하는 친구의 문자를 받은 날의 아침은 접시 위의 두부처럼 무심해진다. 만약이라는 말에 집중한다. 만약은 수비수 두세 명은 쉽게 제쳤으며 늘 성적증명서보다 힘이 셌다. 얇은 사전을 골라 가장 극적인 단어를 찾는다. 아름다운 지진이란 지구의 맨 끝으로 달려가 구두를 잃어버리는 것. 멀리 있는 산이 침을 삼킨다. 하늘에선 땅을 잃은 문장들이 장작 대신 타고 원을 그리며 날던 새들의 깃털이 영하로 떨어진다. 원점은 어딘가 빙점과 닮았다. 양철 테두리를 한 깡통처럼 전력을 다해서 서 있는 트랙처럼 잠시라도 폼을 잃어서는 안 된다. 전광판이 꺼지더라도 경기가 끝나면 유니폼을 바꿔 입어야 한다. <clears throat> 선수들, 김관용 시인의 시입니다.
음, 우선 이게 선수들, 뭐 선수, 선수가 뭐죠? 선수들, 선수. 왜 한자로 쓰면 고를 선자에 손수자를 써요. 그래서 선발된 음, 재주꾼을 선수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 기량이 뛰어난 사람 또는 뭐, 어, 여러 집단의 가운데서 손, 뭐 기량이 있어서 어떤 재주가 있어서 음, 뽑힌 대표적인 사람을 선수라고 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선수들 하면은 음, 경기장에서 이렇게 선발돼 가지고 뛰는 대표, 대표적인 사람들처럼 우리 일상 현장에서 어떤 일상 현장에서 뛰는, 삶의 현장에서 뛰는 그런 대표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전형적인 사람들이겠죠. 어, 그 사람들을 이렇게 선수들이라고 한 것 같아요. 전성기를 지나, 지난 저녁이 엘피판처럼 뛴다. 전성기가 뭐죠? 한창 때를 전성기라고 하는데, 음, 낮 시간을 말하겠죠. 낮 시간, 열심히 일하, 일해야 되는, 열심히 활동해야 되는 그런 낮 시간, 또는 정오 같은, 네, 그런 낮 시간이 지난 저녁, 활동의 시간이 지난 저녁이 엘피판처럼 튄다. 여기서 저녁은 퇴근 시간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 시간이 엘피판처럼 튄다라고요. 엘피판, 판, 판이라는 말도 뭔가 우리 판 하면은 뭐 판에 박힘 뭐 이런 말이 있죠. 또 엘피판은 둥근 원으로 생겼잖아요. 음, 엘, 지금은 엘피판이 없죠. 옛날에 phonograph라고 축음기라고 하죠. 그래서 엘피라는 게 어, Long Playing Phonograph Record라고 그래요. 이렇게 Phonograph Record. 아, 저기 화면이 가리네요. 여기다 이렇게 Phonograph Record, 엘피판이라고 하는데, 레코드, 레코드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걸 엘피 첫 글자 따서 엘피판이라는데 둥글둥글 계속 돌고 도는 판이죠. 그러니까 뭐 반복되는 일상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이 퇴근 시간이 늘 음, 음, 반복되는 일상처럼, 그런데 좀 삐걱거리고 있어요. 엘피판이 튀면 좀 소리가, 제 소리가 안 나고 불협화음이 나겠죠.
도착해보면 인저리타임. 인저리 타임이 뭐죠? 축구 같은 거 하면은 심판이 왜 중간에 시간 까먹은 거, 시, 어, 뭐 부상을 입었거나 뭐 반칙을 하거나 이래서 심, 저, 시, 까먹은 시간들을 재량껏 경기 아직 덜 끝나고 시간을 더 주죠. 오 분 정도 준다든가 뭐 그렇게 주잖아요. 인저리 타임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심판 재량으로 <clears throat> 부여하는 그 시간을 말해요. 그런데 이제 퇴근 시간에 이렇게 도착해 보면 인저리 타임이래요. <laughs> 이 인저리 타임. 그러니까 축구에서 중, 어, 시합 중에 까먹은 시간, 부상으로 인해서 까먹었든 뭐를 했든, 어, 반칙을 해서 많이 까먹었든 그런 어떤 까먹은 시간들을 시합 경기가 끝난 후에, 어, 심판이 재량껏 부여하듯이 퇴근 시간이 됐는데 도, 퇴근 시간에 도착해 보니까 인저리 타임을 해요. <laughs> 그러면 아무래도 이 잔업을 말하는 거겠죠. 잔업. 네. 퇴근할 줄 알았더니 잔업을 한다 그래요. 목공소를 지나 동사무소, 골목은 늘 복사된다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퇴근하는 시간도 이렇게 늘, 늘 가던 길, 늘 가던 길 가고, 골목은 늘 그렇게 같은 길만 다니니까 그렇게 복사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어둑해지는 판화 속에서 옆집이라는 이름을 골라낸다라고 했는데요. 어둑해지는, 뭐 밤에 퇴근, 늦은 시간에 퇴근하니까 어둑해지겠죠. 판화 속에서, 판화, 판화 아시죠? 이렇게 찍, 그림 새겨가지고 찍는 거. 판화 속에서, 여기서 판화 속이라는 것은 어, 틀에 박힌 삶을 말하겠죠. 딱 정해진 대로, 정해진 그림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 일상생활이 늘 정해진 그림인 거죠. 옆집이라는 이름을 골라낸다 라고 했습니다. 옆집 하니까 왠지 왜 좀 정감 있는 이름이죠. 그런데 도시에서 옆집, 또 현대 어떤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옆집은 어때요? 모르는 사이죠. <clears throat> 그런 <clears throat> 모르는 음, 사이인데 그런 옆집이라는 정감 있는 이름을 골라낸다고 해요. 옆집하고 발음하면 창문을 연기하는 것 같다라고 합니다. 이 옆집하고 원래 이제 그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이 여기서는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쓴 것 같은데요. 옆집 하고 이렇게 돼, 이렇게 이제, 어, 평, 어떤 그 산문이라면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일반적으로. 그런데 시에서는 이렇게 쓰면 이상하죠, 이런 게. 시각적으로도 좀 안 좋고. 그래서 그냥 옆집 하고 이렇게 했는데요. 저는 이렇게 할 거를 추천해요. 이렇게 옆집 하고 발음하면 이렇게 쓰는 걸 추천합니다. 옆집 하고 발음하면. 그런데 이제 시인은 이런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이렇게 옆집 하고 발음하면 창문을 연기하는 배우 같다. 옆집을 이렇게 <clears throat> 옆집을 불러보면 창문은 소통의 그 소통의 어떤 그 어떤 그 소통이죠. 소통하는 곳. 네, 그런데 그게 음, 연기하는 배우 같다고 해요. 왜냐하면 옆집과 음, 소통이 되는 그런 사회는 아니죠. 제 도시의 어떤 일상 음, 생활에서는. 음, 그래서 연기하는 배우 같다라고 합니다. 보험하는 애인이 전화하는, 전화한 날의 저녁. 음, 보험하는 옛 애인이 전화한 날의 저녁은 폭설과 허공 사이에서 방황하고 라고 합니다. 이 폭설과 허공 사이에서 방황한대요. 그러니까 보험하는 옛 애인의 애인이 전화한 날의 저녁. 보험, 보험하는 옛 애인 헤어졌는데 음, 전화를 옛 애인한테서 전화 왔어요. 그런데 옛 애인이 왜 전화했을까요? 보험하는 사람이. 음, 뭔가 좀, 어, 뭔가 좀 목적이 있겠죠. 예, 그런 어떤 뭔가 얻으려는 목적이 있, 있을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폭설과 허공 사이에서 방황하고, 폭설, 폭설이 내리면 겉보기에는 세상이 온통 새하얗고 아름답죠. 좋을 것 같기만 하고. 근데 폭설은 뭐예요? 실제로? 재난이죠. 예, 재난이에요. 그래서 아름다워 보이기는 한데 그것이 재난입니다. 꼭 좋을 것 같기는 하죠. 겉보기에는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름답죠. 그런데 <clears throat> 허공 사이에서 방황하고 라고 해요. 근데 그 폭설은 어때요? 음, 재난이니까 절망이기도 하고 또 뭐 허무, 그죠? 무의미 뭐 이런 느낌이죠. 그 사이에서 방황한대요. 또 폭설은 어느 정도 좀 설렘도 있죠. 눈이 하얗게 세상을 뒤덮으면은 그런 설렘과 그 설렘 다음에는 뭐예요? 허무가 있겠죠. 그 사이에서 방황한다고 합니다.
과외하는 친구의 문자를 받은 날의 아침은 접시 위에 두부처럼 무심해진다. 표현 참 멋지죠. 이렇게 과외하는 친구의 문자를 받은 날의 아침. 친구, 과외한대요. 뭐 흔히 옆에 있는 친구죠. 그런데 별로 특별할 것이 없는 친구죠. 그래서 접시 위에 두부처럼 무심해진대요. 음, 자기 마음이 별로 신경 안 쓰이는 거죠. 두부는 어떤 거예요? 두부. 분명히 두부는 먹는 음식이긴 한데 뭐 그다지 그렇게 입맛이 당기는 그런 음식은 아니죠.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표현을 참 주변에 있는 어떤 흔히 일상생활에서 보는 사물들을 또는 일상생활에서 쓰는 언어들을 이렇게 시적으로, 어쩌면 보면 전혀 시적인 것 같지 않은 말들을 이렇게 시로 잘 승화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주 시가 멋져요. 음, 우리가 흔히 그 신춘문예에서 흔히 보는 어떤 그런 작법은 아니죠. 만약이라는 말에 집중한다. 만약은 수비수 두세 명은 쉽게 제쳤으며 늘 성적증명서보다 힘이 셌다. 네, 표현이 정말 멋져요. 이렇게 만약이란 말에 집중한다. 만약. 왜 그럴까요? 왜? 만약은 수비수 두세 명을 쉽게 제쳤대요. 음, 만약이라는 게 수비수 두세 명을 쉽게 제킬 청, 수비수는 생각하지 마시고 어, 수비수 두세 명을 쉽게 제쳤다. 그러니까 만약은 어때요? 실력이 그냥 일반 선수들보다 수비수 세, 두세 명을 제칠 정도면 어, 축구 선수들 중에서도 그죠? 이강인이나 손흥민 같이 막, 특히 요즘은 이강인이가 한 두세 명을 제껴버리죠. 그러면은 어, 상대 팀은 수비수 두세 명 달고 다니면 상대 팀은 두세 명이 모자라게 되죠. 한 명이 그렇게 달고 다니면 그 정도로 기량이 뛰어나요. 다른 선수보다. 만약이라는 선수가 음, 만약이라는 선수가 이강인처럼 다른 선수들보다 뛰어나대요. 이렇게 그 정도로 만약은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리고 늘 성적 증명서보다 힘이 셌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 만약을 운이라고 해서 우연, 네, 우연, 운, 우연, 그죠? 우리 그 어서 많이 해본 말들 중에 사람들이 음, 열심히 해도 잘 안 풀리면 그냥 운칠 기삼 뭐 이렇게 말 많이 하죠. 운이 칠을 칠이고 기가 삼이다 라고 해요. 그래서 운이 좋은 사람 이기기가 참 힘들죠. 그렇게 운이라는 것은 노력, 성적증명서보다 힘이 세다고 하는데 노력보다 더 기량이 뛰어나다고요. 그러니까 만약, 즉 운이라는 것 또는 우연이라는 것은 노력보다 기량이 훨씬 뛰어난 선수다라고요. 노력이라는 선수는 아무리 몸부림쳐봐야 음, 그 우연, 운이라는 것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음, 우리 흔히 현대 어떤 사회, 즉 현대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런 일들이 많죠. 얇은 사전을 골라 가장 극적인 단어를 찾는다. 가장 극적인 단어를 찾는데요. 뭔가 극적이다라는 거죠. 연극에서나 있을 법한 어떤 모습을 극적이라고 하죠. 현실에 별로 있을 것 같지 않은 모습, 아주 다른 모습. 그래서 얇은 사전을 골라, 두꺼운 사전은 너무 자세히 나와서 구구절절하니까 아주 얇은 사전을 골라서 가장 극적인 단어를 찾는데요. 음, 물론 뭐 시인은 어떤 의미에서 이런 말을 썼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고요. 독자라서, 독자로서 읽는 제 생각은 아마도 그 만약보다 더 기량이 뛰어난 단어, 그러니까 선수죠, 선수. 네, 만약보다 기량이 더 뛰어난 선수, 네, 그 선수를 찾는다고요. 네, 아름다운 지진이란, 그게 지진인가 봐요. <laughs> 그죠? 아름다운 지진이란 지구의 맨 끝으로 달려가 구두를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음, 지구의 맨 끝으로 달려가, 지구는 삶의 현장이죠. 음, 그 삶의 현장에서 맨 끝으로 달려간대요. 삶의 현장에서 가장자리는 밀려나는 자리 아닌가요? 음, 거기에서 어, 중심에서 멀어, 멀어지는 건데 거기에서 구두를 잃어버리는 거래요. 음, 구두마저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어, 구두는 신고서 그 현장에서 활동해야 되는 수단이죠. 그 수단을 잃어버리는 것이래요. 음, 어쩌면은 뭔가 큰 어떤 격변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큰 변화. 또 여러 가지 일이 있겠지만 뭐, 음, 직업을 바꾸는 것도 큰 변화일 수도 있겠고, 또는 뭐, 예, 해고당하는 것도 큰 변화일 수도 있겠고, 어, 그러겠죠.
멀리 있는 산이 침을 삼킨다 라고 합니다. 멀리 있는 산이 침을 삼킨대요. 네. 그래서 멀리 있는 산, 멀어서 이르기도 어려운데 산은 또 뭐예요? 높기도 하죠. 그런 존재가 침을 삼킨대요. 네, 군침을 삼키는 거죠. 또 뭘 탐하길래 침을 삼킬까요? 멀리 있기도 하고 높기도 하는 존재가 뭐가 아쉬워서 네, 침, 침을 삼킨대요. 하늘에선 땅을 이룬 문장이 장작 대신 타고, 하늘에서, 네, 하늘에선 땅을 이룬 문장들이 장작 대신 타고 원을 그리며 날던 새들의 깃털이 영하로 떨어진다. 음, 저 이 시를 좀 문장 하나하나를 곱씹으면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표현들이 아주 아주 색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하늘 그러면은 뭐 좀 아름답게 그리죠. 음, 그런데 삶의 현장, 현실에서 하늘은 어때요? 늘 아름답기만 한 것은 아니죠. 가끔씩 하늘은 음, 폭, 폭우도 내리고 폭설도 내리고 뭐 태풍도 보내고 그러죠. 그런데 또 하늘은 어떤 것이에요? 아주 높은 곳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 높은 곳은 헛된 욕망의 세계이기도 하죠. 네, 그러니까 그 하늘에서, 하늘이 어떤 하늘인가 봐요. 땅을 잃은 문장들이 장작 대신 타고라고 하는데, 땅을 잃은 문장, 땅, 땅, 문장, 문장에는 뭐가 들어있죠? 내용이 들어있죠. 내용이 들어있는데, 그 내용이 들어있는데 땅이 없으면 음, 실체가 없는 내용이죠. 현실성이 없는 내용이고, 그러니까 뭐 희망, 희망이면서도 어쩌면 희망이면서도 그 희망의 실체가 없으면, 실현 가능성이 없으면 어때요? 음, 헛된 욕망이 되겠죠. 욕망, 음, 욕망. 욕망은 <clears throat> 왜 욕망이죠? 어, 우리가 바라긴 하는데 욕심에서 바라는 것이기 때문에 성취 가능성이 없죠. 네, 그런 땅을 잃은 문장들이 장작 대신 탄다고 해요. 네, 그렇게 타오른다고 합니다. 하늘에서요. 그러면서 밑에 또 다시 잘 표, 눈에 보이듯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누가 날아요? 원을 그리면서 날던 새들이 깃, 새들의 깃털이 영하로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음, 원을 빙빙 돌면서 하늘을 나는 새가 저희 고향에서는 방달이라고 했는데 독수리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빙빙 돌면서 땅에 있는 어떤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그러니까 저 하늘의 높은 곳에 있는 강자가 낮은 곳, 가장 낮은 곳에 있는 것의 약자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따, 땅에 있는 먹잇감을 노리는 독수리, 예, 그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독수리가 음, 깃털이 빠져가지고 영하로 떨어진대요. <laughs> 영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영하로 떨어진다, 이 말이 한자어로 하면 영락한다라는 말이죠. 떨어질 약, 떨어질 영자에 떨어질 낙자, 그러니까 쭉 떨어지는 것을 영락한다라고 해요. 그렇게 떨어지면 원점이 되겠죠. 음, 원점은 어딘가 빙점과 닮았다라고 하는데, 네, 이게 좀 원점, 빙점, 네, 발음을 맞춘 것 같아요, 운율로. 그래서, 그래서 원점, 원점은 어딘가 빙점과 닮았다. 빙점이 뭐죠? 원점이 빙점과 닮았다면 빙점이 어떤 상태예요? 빙점이라면 물은 얼고 또 얼음이라면 녹을 수도 있는 그런 점이죠. 애매한 지점. 음, 그러니까 영도, 온도로 따지면 영도인데 영도씨가 되면 어때요? 음, 물은 얼수, 얼기 시작하고 얼음은 녹기 시작하는 바로 애매한 그런 온도죠. 음, 양철 테두리를 한 깡통처럼 음, 전력을 다해서 서 있는 트랙처럼. 이 표현 참 멋있어요. 이렇게 이 시 중에서 멋지지 않은 표현이 없는 것 같아요. 참 멋집니다. 이렇게 양철 테두리를 한 깡통처럼. 아, 이게 음, 영어에서 브레이스라고요. Brace. 이 브레이스라는 게, 아, 이게 한국말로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brace. 그러니까 뭘 단단히 죄요. 이렇게 조여매죠. 그리고 대비를 해요. 음, 대비하는 건데, 그, 어, 그러니까 뭘 줌, 대비, 태풍이 올 것 같으면 이것저것, 원래는 브레이스가 끈으로 이렇게 죄는 걸 말해요. 딱 단단하게 죄는 거, 그걸 말하는데, 그러니까 뭔가 그, 음, 잘못될 것 같으면 거기에서 단도리를, 우리 단도리 한다고 그러죠. 단도리. 예, 그, 그 단도리가 일본어인가요? 네, 그, 그런, 그, 그런 대비를 하는 것. 네, 그, 그 태도를 가리키는데, 깡통이 속이 비어 있으니까 물건이 차 있다고 해도 그 안에 있는 것은 쇠가 아니죠. 속이 비어 있으니까 쉽게 찌그러져요. 그런데 그 찌그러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테두리를 한, 하죠. 근데 테두리 한다고 해서 그 속이 채워지는 건 아니죠. 네, 그렇게 다, 우리가 사람이 어, 사람을 또 이걸 갖다가 사람에다 비유를 하면은, 그죠? 이게 음, 마음 단단히 먹는, 어, 브레이스를 이렇게 마음을 또 다 조이는 것도 브레이스인데, 마음 단단히 먹어서 마음을 단단히, 우리 일상 일반 어떤 그 힘없 서민들은, 힘없는 서민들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어, 준비를 해도 어쩌면 쉽게 찌그러지는 깡통이죠. 그래서 양철 테두리를 한 깡통처럼, 그러니까 나 잘해볼 거야 라고 마음 단단히 먹고, 어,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 해도, 예, 그런 일반, 그런 일반 서민을 가리키는 것 같아요. 전력을 다해서 서 있는 트랙처럼, 우리가 트랙에 서 있긴 서 있는데 어떻게 서 있어요? 전력을 다하는데 뭐 온 힘을 다해서 그 트랙에 서 있다고 해요. 왜요? 삶의 현장에서 밀려나지 않아야 되죠. 그 트랙에서 밀려나면, 트랙은 어떤 거예요? 속도 경쟁을 하는, 어, 저기 저, 이렇게 속도 경쟁을 하는 장이죠. 그러니까 그런 속도 경쟁의 장에서 경쟁, 경쟁에서 밀려나지 않으려면, 예, 그 경쟁의 장에서 밀려나지 않으려면 온 힘을 다해서 서 있어야 해요. 네, 우리 그 현대를 살아가는, 어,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죠. 잠시라도 폼을 잃어서는 안 된다. 전광판이 꺼지더라도 경기가 끝나면 유니폼을 바꿔 입어야 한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긴장을 해야 된다 라고 해요. 전광판이 꺼지더라도, 즉 시합이 끝나더라도 경기가 끝나면 유니폼을 바꿔 입어야 된다. 한 경기에서 지든 이기든 시합이 끝나면 또 어떠면은, 어, 다시 뛰어야 되죠. 또 다른 경쟁의 장에서 뛰어야 돼요. 어쩌면, 어, 직업을 바꿔서 뛰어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네, 그렇게, 어, 반복되는 삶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이렇게 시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 현대인들이 바로 선수들입니다. 지금까지 김관용 시인의 선수들이라는 시를 함께 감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